안녕하세요. 육아 동지 여러분, 아육톡입니다. 네, 저희가 여러 영상들에서 훈육하는 방법에 대해 다뤄봤었는데, 이번 영상에서는 훈육할 때, 그리고 아이와 일상생활할 때 효과적으로 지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아이와 상호작용할 때, 훈육할 때쓸수 있는 디테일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. 아이에게 자꾸만 같은 이야기를 반복하게 될 때, 훈육을 했는데 잘 되지 않는 것 같을 때, 그리고 아이에게 지시를 했는데 아이가 자꾸 반항할 때, 이번 영상에서 말씀드리는 효과적으로 지시하기 기술을 잘 익혀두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. 첫 번째는 간접명령이 아니라 직접명령을 사용하는 거예요. 간접명령은, 어, 뭐뭐 해줄래? 뭐뭐 할래? 뭐뭐 하는 게 어때? 라고 묻는 거라면 직접명령은 뭐뭐를 해라 라고 얘기하는 거죠. 직접명령은 꼭 필요할 때만 사용하시는 게 좋은데요. 예를 들어서 직접명령이 필요할 때는 위험한 상황이 있대요. 등관 준비를 할 때나 일상생활에서 뭐 일을 닦거나 세수를 하거나 이렇게 꼭 해야 하는 일을 할 때입니다. 반전 명령은 심부름과 같이 부탁을 하거나 제안을 할때 하면 좋아요. 예를 들어서 아이가 엄마 휴지 좀 갖다 줄래 이렇게 부탁을 하거나 아니면 아이가 심심해 하고 있을 때어 레고 놀이를 하는 게 어때 이렇게 제안하는 경우겠죠. 그런데 이런 상황이 있어요. 아이가 어 부엌 바닥에 장난감을 두고 간 거예요. 이랬을 때어저 장난감 치워주면 좋겠는데. deh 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럴 때에는 분명하게 직접 명령을 하는 거죠. 아유가 저기 부엌 바닥에 놓고 간 장난감, 장난감 통에 넣어. 이렇게 말하는 거죠. 이제 나갈 시간 됐으니까 옷 입는 게 어때? 라고 말하는 것보다 이제 나갈 시간 됐으니까 옷 입어. 라고 말하고 지금 양치하면 좋겠어. 라고 하는 대신에 어, 지금 양치해. 이렇게 말하는 거죠. 때로 어떤 부모님들은 이렇게 직접 명령을 하는 게 너무 지시적이고 차갑지 않냐고 생각하시 수도 있어요. 그런데 제안이나 부탁만으로 쉽게 지시에 따르는 아이라면은 굳이 직접 명령을 사용할 필요는 없겠죠. 그렇지만 평소에 지시를 잘 따르지 않고 지시를 하더라도 잘 반항하는 아이라면 간접 명령을 했을 때는 다른 선택의 여지를 줄수 있기 때문에 직접 명령을 하시는 게 지시를 따르는 데 도움이 됩니다. 또 목소리도 옷 입어! 세수해! 이렇게 화내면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옷 입어! 세수해! 이렇게 아이한테 평범한 톤으로 말씀을 해주신다면 아이도 차갑게 느끼지는 않을 거예요. 두 번째는 복잡하지 않게 하나씩 명령하기입니다. 손 씻고 옷 입어 이거는 두 가지의 메시지를 가지고 있죠. 그래서 이렇게 말하는 대신 손 씻어 아이가 손을 씻은 후에 이제 옷 입어 이렇게 하나씩 지시할 수 있어요. 아유가 거실에 너가 가지고 놓은 거다 정리해 이런 말은 어떨까요? 예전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아이가 거실에서 가지고 논 장난감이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잖아요. 책도 보고, 인형도 가지고 놀고, 레고도 가지고 놀았다면 너무 복잡하게 들릴 수 있겠죠, 이런 지시가. 그럴 때는 아이에게 어, 레고는 블럭 장난감 통에 넣어, 책은 책꽂이에 꽂아. 인형은 인형 정리함에 넣어 하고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각각 명료하게 이야기해 주시는 게 좋아요. 세 번째는 긍정적인 문장으로 이야기하기입니다. 무언가를 하지 말라고 하는 것보다 하라고 하는 게더 좋은데요. 아이 입장에서는 지시가 긍정적으로 내려질 때더잘 따르게 되고 또 나쁜 행동을 그만두는 것보다 옳은 행동을 더할때 아이의 자존감도 향상될 수 있겠죠. 소파에서 뛰지 마 하는 대신에 어, 바닥으로 내 이렇게 말할 수 있고, 낙서하지 마 라고 말하는 대신에 어, 엄마한테 그펜줘 라고 말할 수 있겠죠. 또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? 만지지 마 하는 대신에 엄마 손 잡아 할 수도 있고, 뛰지 마 대신에 걷는 거야 할수 있겠죠. 아이에게 하는 모든 지시를 다 긍정적인 문장으로 하기는 어려워요. 그렇지만 생각보다 아이한테 안 돼, 하지 마, 뛰지 마, 만지지 마. 이런 부정적인 지시들을 실생활에서 많이 하거든요. 이 중에서 절반 정도라도 긍정적인 지시로 바꿔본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모호하지 않은 구체적인 명령하기입니다. 모호한 명령이라는 게 어떤 게 있을까요? 잘해, 조심해, 너 행동 잘해, 이런 것들이 있겠죠. 잘해, 뭘 잘해. <laughs> 아이가 만약에 책상 위로 올라갔을 때, 어, 조심해, 이렇게 말하는 것보다 바로 내려와, 이렇게 얘기하는 게좀더 구체적이고요. 만약에 형이 동생을 때렸어요 그랬을 때 김하유 이렇게 그냥 이름만 부르는 경우도 있잖아요 그런 것보다 동생 때리면 안돼 라고 이야기하는 게 구체적으로 명령하기의 예시입니다 다섯 번째는 이름을 부르고 눈을 마주치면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아이에게 보내는 메시지는 가까이에서 보낼수록 더 효과적인데요 야격자가 아이에게 전달하고자 하는 메시지를 더잘 전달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. 예를 들어서 엄마가 설거지하면서 어, 아유가 가서 손 씻어라고 이야기하는 것보다 아이 바로 앞에 가서 눈을 보면서 아유가 지금 화장실 들어가서 손 씻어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효과적인 거죠. 제가 저희 첫째한테 자주 쓰는 방법은 쇼파 위에 있는 오디버라고 이야기를 한 다음에 아이한테 엄마가 지금 뭐라고 이야기했지? 라고 묻는 거예요. 그럼 아이가 꼭 가라이브라고 했어 이렇게 대답을 하거든요. 이렇게 하면 엄마는 아이한테 말을 한 것이 잘 전달되었는지 확인할 수 있고 아이는 엄마의 지시를 상기시키고 행동할 수 있게 하는 방법이에요. 여섯 번째는 적절한 경우에 선택권을 주는 거예요. 아이들은 선택권이 있을 때더잘 따르는 경향이 있는데요. 또 선택권은 아이들이 좀더 자율적으로 행동할 수 있고 결정하는 연습을 할수 있도록 도와주거든요. 그리고 선택권을 줄 때는 너무 다양한 선택지를 주기보다는 간단하고 적절한 수준에서 선택권을 주어야 효과적이에요 똑같이 수용될 만한 행동 두 가지로 선택권을 줄수 있어요 예를 들어 제가 저희 둘째 어렸을 때 많이 했던 방법인데요 밖에서 놀고 들어와서 손을 씻어야 되는데 손을 잘안 씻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럴 때 아이한테 어, 우리 밖에 나갔다 들어와서 손 씻어야 돼뭐 따뜻한 물로 씻을 수도 있고 차가운 물로 씻을 수도 있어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일단 손을 안 씻는 건 선택권에 없는 거죠. 그럼 아이가 갑자기 고민에 빠져요. 따뜻한 물로 씻어야 되나, 따, 차가운 <laughs> 물로 씻어야 되나. 그러고 나서 아이가 고르면 그 물로 손을 씻는 거죠. 저 진짜 갑자기 생각난 일인데, 어. 대학원 때 다른 연구실에 음. 일한데 교수님이 이제 대학원생한테 음. 어 근데 토요일에 나오니 일요일에 나오니. <laughs> 안 나올 순 없는 건가요? 그렇죠. 안 나오는 건 선택지 에 없는 거예요. 어. <laughs> 그, 게 느�... 뭔지 알겠어. 약간 회사원들이 막, 오늘 야근할래? 내일 야근할래? <laughs> 이런 거랑 비슷한데요? 그러니까. 어. <laughs> 그러니까, 애들도 참 힘들 거야. <laughs> 옷을 입을 때도 아이에게 선택권을 줄수 있죠. 예를 들어서, 아유가 오늘 파란색 배트맨 옷 입을래? 아니면 초록색 공룡 옷 입을래? 이런 식으로 선택권을 줄수 있어요. 이렇게 효과적으로 지시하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을 드려봤는데 어떠셨어요? 이게 좀 끊임없이 연습이 필요할 것 같은데 한번 여러분들도 잘 알고 계실 그림책 안돼 데이빗을 통해서 저희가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그림책에서 데이빗은 정말 하면 안 되는 다양한 행동들을 하는데요. 몇 가지 장면에서 저희가 배운 효과적으로 지시하기를 적용을 해서 어떻게 이야기하면 좋을지 한번 다뤄볼게요. 이 장면은 어떤 어떨까요? 데이빗이 의자 위에 올라가서 깨질 것 같은 무언가를 꺼내려고 하는데 너무너무 아슬아슬해 보이죠. 이때 뭐라고 얘기해 줄까요? 어 진짜 데이빗이 넘어질 것 같고 저 찬장에 있는 것들 다 깨질 것 같고 조마조마한 상황이네요. 이때 데이빗의 엄마는 안돼 데이빗이라고 얘기했는데 이때는 의자에서 내려와 하고 얘기할 수 있어요. 그리고 아이가 내려오면 이렇게 의자 끄트머리에 아슬아슬하게 올라가면 어떤 일이 벌어질 수 있는지 아이가 뭘 꺼내 싶었는지, 그리고 그렇게 뭘 꺼내고 싶을 때는 엄마한테 뭐라고 말하면 되는지를 아이와 함께 이야기를 나눠보실 수 있어요. 이번에는 어떨까요? 데이빗이 후라이팬을 국자로 두드리고 있어요. 어우, 너무 시끄러울 것 같긴 해요. 그런데 데이빗 시끄러워! 대신에 이때도 좀더 명료하게 지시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 이때는 데이비 트라이팬 두드리지 마 너무 귀가 아파라고 이야기 해 주실 수 있겠죠. 그냥 시끄러워라고 말하면 그냥 비난하는 걸로만 들릴 수 있고 아이도 적절한 행동이 어떤 건지 배우지 못하거든요. 프라이팬을 두드리는 게 다른 사람한테 피해를 줄수 있다는 걸 직접적으로 알려주시는 게 좋아요. 마지막으로 한 장면 더 볼까요? 아까 저희가 이야기했던 장면이죠. 거실을 데이비 씨 몸통 어지르고 놀았는데 엄마가 장난감 좀 치워라! 했어요. 그런데 치워야 할 장난감이 너무 많네요. 이럴 땐 어떻게 말해줄까요? 어질러진 장난감이 너무 많아서 데이빗이 한 번에 다 정리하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이럴 때는, 음, 여기 보면 작은 레고 블럭들이 떨어져 있잖아요. 걸어다니다가 밟으면 아프니까 이걸 먼저 데이빗에게 데이빗, 레고 블럭들을 레고 상자에 넣어 하고 얘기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아이가 모든 장난감을 다 혼자 치우기는 어려우니까 이때 옆에서 양육자가 함께 정리하면 좋겠죠. <laughs> 네, 이번 영상에서는 효과적으로 지시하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. 아이들과 상호작용할 때, 아이들 훈육할 때 이번 영상에서 배운 팁들을 적절하게 잘 사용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저희 영상 재밌게 보셨으면 아이톡 채널 구독해주시고요. 좋아요도 꾹꾹 눌러주시고 알람도 따르릉 올려주세요. 육아동지 여러분 다음에 또 만나요.